안녕하십니까, 쌍칼입니다. 요 며칠 사이에 날씨가 아주 따뜻하고 좋았었는데 어젯밤에는 굉장히 날씨가 매섭게 추웠습니다. 제가 몇 번 우리 농장에 키우는 닭이 알을 놓지 않는다고 몇 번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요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닭이 이게 먹는 건지 알을 놓지 않는 건지 그거는 분명하게 잘 모르겠는데, 지금 현재 직감으로 봤을 때는 닭이 알을 먹는 것도 맞는 것 같고, 또 날씨가 추워서 알을 놓지 않는 것도 맞는 것 같고, 아무튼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가만히 그냥 있을 수만은 없고, 물론 뭐 요즘 자두나무 가지치기 하느라고 바쁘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틈틈이 또 어떻게 뭐 노력을 해서 계란을 한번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닭장을 보면은 한쪽 면은 이렇게 조립식 판넬 농막 벽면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나머지 세 면은 이렇게 그물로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물이 뭐 밤에 기온이 내려가면 굉장히 춥죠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출입하는 문만 빼고 비닐을 한번 덧대줘 볼까 합니다. 그러면은 바람이 덜 통하고 하면은 혹시 또 알을 낳을지 또 알을 먹을 수 있을지, 그래서 비닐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전체적으로 치는 거는 좀 어렵고요. 해서 이렇게 닭장 그물망 쪽으로 돌릴 이 비닐을 마련을 했고요. 이 비닐을 고정하는 거는 요 케이블 타이를 활용해서 비닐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<clears throat> 이렇게 비닐을 폐비닐을 이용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 잘하죠. 지금은 같은 작업을 반복하기 때문에 10배속으로 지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
아주 맞춰서 잘랐는 것처럼 비닐이 딱 맞습니다. 아주 기분 좋습니다. 무슨 일이 아주 잘 풀리는 것 같아요. 맞춰서 자른 것도 아닌데 비닐 크기가 아주 뭐 맞춘 것보다도, 맞춰서 자른 것보다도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차이가 없어요. 차이를 주세요. 네. 이렇게 하면은 바람이 훨씬 안 들어가겠죠? 아주 간단하게 비닐막을 칠 수 있게 됐습니다.
바람이 훨씬 안 들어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우리 꼬꼬야들 계란 잘 놓으라고 이렇게 폐 비닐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람막이를 해 주었습니다. 이제 바람막이를 이렇게 해 주었으니까 우리 꼬꼬들 알 잘 낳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폐비닐을 이용해서 바람막이를 쳐 주었으니 닭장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. 뭐 어쨌든 기분이 그래서 그런지 훨씬 따뜻한 것 같아요. 안락하고 따뜻한 것 같습니다. 우리 꼬꼬야들 알 잘 낳아서 제가 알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알 먹지 말아라고 골프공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계란을 어떻게 뭐 구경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비닐로 바람을 막아 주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